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쥬얼리 패션 디자인과에 합격한 원정륜이라고 합니다. 처음 소재를 받았을 때 참치캔과 종이노끈, 다각검진지가 나왔습니다. 한양대는 제시 소재가 있었기 때문에 소재 때문에 긴장은 하지 않고 갔고 어, 문제만 제대로 읽고 풀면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참치캔을 따지 말고 내용물을 그리지 말라는 제시 조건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참치캔을 따지 않고 종이 노끈, 다각검진지를 이용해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리다 보니까 친구들이 참치캔을 되게 따서 내용물 그리는 친구들이 많아서 그렇게 하면 좀 잘 보이고 표현력도 좋아 보여서 좀 불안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학원에서 그릴 때 제시 조건 잘 안 맞춰서 잘 못 그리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흔들리지 않고 따지 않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공부는 현역 때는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했는데 재수할 때는 혼자서 인강을 들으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영어나 사탐 같은 경우에는 문제 풀고 인강 듣고 오답노트하고 이렇게 반복을 했고요. 국어 같은 경우에는 지문이나 독서 지문이나 문학 지문 분석하는 걸 열심히 했었는데 그게 모의고사에서는 그래도 괜찮게 나왔었는데 수능에서 성적이 많이 떨어졌어요. 수능에서는 아무래도 실전처럼 문제 풀고 이렇게 하는 게 지문, 지문 분석을 하는 것보다는 더 나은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성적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과목을 되게 많이 배웠습니다. 현역 때는 기초소양으로 하다가 시험은 또 사고의 전환으로 치고 재수할 때도 기초 디자인으로 시험을 쳤습니다. 그래서 과목이 되게 많이 바뀌어서 그림을 그리는데 좀 불안한 것도 있고 했지만 세 과목 전부 다 제일 중요한 건 조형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림 그릴 때 조형 생각하면서 그리는 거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음, 실기하면서 음, 성적 떨어지는 것도 그렇고 실기 과목 바뀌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불안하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고민도 많이 하고 그림 그릴 때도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습니다. 시험 정시 특강 할 때, 재수할 때 기초 디자인으로 지금 대학을 갔는데 기초 소양이나 사고의 전환을 하면서 보냈던 시간들이 많아서 완성도 같은 부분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잘 나오지 않아서 걱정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솔직히 얘기하면은 완전히 극복하고 시험을 치러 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계속 계속 극복을 하지 못하고 힘들었기 때문에 시험 치면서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 계속 상기시키고 더 잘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실기가 바뀔 때마다 불안한 것도 되게 많았고 진짜 무서워서 울기도 되게 많이 울었는데 그럴 때마다 계속 괜찮다고 할 수 있다고 계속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기가 바뀔 때마다 힘들긴 했지만 힘들어도 정시특강 때 다들 힘드니까 티 안 내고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 했었는데 다 알아봐 주시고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진짜 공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진짜 간절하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기하는 것도 뭐 기초소양으로 대학을 갈 건데 기초디자인 뭐 다른 걸 하는 거에 있어서 불안할 수도 있고 하지만 그게 나중에 성적 저처럼 떨어졌을 때도 그렇고 다 대비가 되는 것 같아서 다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